자, 이제 마지막이에요. 여러 가지 사각형 넓이인데 평행사변형 넓이, 어, 사각형 넓이 두 배를 해주면 된다라고 했었죠. 이렇게 두 배 된 거니까. 그 다음에 어, 이렇게 이상한 사각형이에요. 그럼 세, 어, 사, 두 개의 사각형으로 나눠서 사각형 두 개를 합친 게 이제 사각형의 넓이니까, 그래서 특수각이 나올 수 있도록 네, 잘라서 얘 구하고 얘 구해서, 그렇죠? 더해주시면 되겠죠? 그 다음에 대각선 길이를 알고 있을 때 칠 곱하기 팔, 그 다음 끼인각에 대한 사인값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해주시면은 이 사각형 넓이가 나오는데, 이게 여기서 나온 거예요. 이렇게 확장을 시킨 거죠. 이렇게 얘랑 얘가 같고 얘랑 얘가 같고 얘하고 얘가 같고 얘하고 얘가 같죠. 그래서 이 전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한 게 P 곱하기 Q 사인 세타였어요. 요거 곱하기 요거 끼인각의 사인값. 그래서 두 배 된 걸 구했기 때문에 이분의 일을 꼭 붙이셔야 된다는 거. 어, 사각, 어, 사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거 자체가 두 배 한 넓이를 구한 거기 때문에 본래 넓이를 구하려면 이분의 일 곱해야 된다는 거. 알겠죠? 사실 이것도 중삼 때 했어요. 중삼 때 나왔거든요, 이거. 그러니까 기억나면 더 좋고 기억 안 나도 지금 알면 되니까. 자, 그럼 문제 풀어볼까요? 오 번. 자, 단삼각형 넓이 구해라 라고 돼 있죠? 어, 지금 이렇게 잘라서 이 삼각형 넓이 구하고 이 삼각형 넓이 구해볼게요. 지금 삼십 도니까 사 곱하기 팔 곱하기 사인 삼십 도 곱하기 이분의 일까지 해주시면 되겠죠. 얘가 이분의 일이니까 약분되고 이, 여기 부분 넓이가 팔이에요, 지금. 자, 그럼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런 모양이잖아요, 지금. 팔, 팔, 이. 그러면은 수선의 발 딱 내려주면 이등분 하니까 이거 일이죠? 그럼 피타고라 정리 써주면 되겠죠. 팔, 팔, 육십사. 일 빼주면 육십삼. 루트 육십삼이네, 높이가. 그러면 높, 넓이는 요거 곱하기 요거 이분의 일이니까 루트 육십삼. 그래서 팔 더하기 루트 육십삼. 육십삼은 삼, 삼, 구, 칠, 구, 육십삼이니까 팔 더하기 삼 루트 칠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대각선 길이하고 그 끼인각이 주어졌을 때 사각형 넓이 구하는 거. 육 곱하기 사 곱하기 사인 육십 도만 해주면 안 되고 앞에 뭐를 이분의 일도 곱해야 된다는 거. 이거는 이 사각형을 두 배한 넓이를 구한 거다라는 거죠. 자, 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약분 해주면은 육 루트 삼. 어렵지 않죠? 네, 공식만 잘 기억하고 있으면 이런 것들을 너무 쉽게 풀 수 있습니다.